도내 중소기업의 구인난을 해소하고 근로자들에게 목돈을 마련해주기 위해 강원도형 일자리 안심공제 사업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 기업의 편법과 부정수급이 적발돼 제도 보완이 필요해 보입니다. 단독 보도합니다. 춘천시가 시장 관용 차량에 1,500만 원 상당의 시트를 장착해 황제 의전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심지어 지난 6개월 동안 시장 관용 차량으로 사용하기 위해 두 대를 구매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횡성의 한 퇴비농장 인근 마을에서 주민 10여 명이 암에 걸려 사망하거나 투병 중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환경부가 암 발병 원인을 인근 퇴비농장의 유해물질 때문이라고 밝혀 주민들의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춘천의 한 고등학교 재학생들이 소통 공간을 직접 제작했습니다. 학업 공간을 넘어 많은 추억과 우정을 나누는 소통의 장이 되길 기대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뉴스 강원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강원도가 5년 후 근로자에게 3천만 원의 목돈을 마련해주는 강원도형 일자리 안심공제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관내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근로자들에게는 실질 임금 개선과 장기 재직 유도로 기업의 고용 안정성을 제고하기 위해 시행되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 제도가 편법으로 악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박건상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한 리조트의 협력사인 A업체는 올해 강원도형 일자리 안심공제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45명의 근로자 가운데 21명이 가입했습니다. 강원도형 일자리 안심공제는 근로자가 15만 원, 기업이 15만 원, 지자체가 20만 원을 매월 지급해 5년 뒤 3천만 원을 근로자에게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하지만 A업체 노조는 회사가 기업체 지원분을 근로자에게 부담시켜왔다고 주장합니다.
본인이 내는 돈은 자기 통장에서 계좌이체를 시켜놓고 회사에서 내는 돈은 월급에서 차감을 해갖고 회사에서 입금을 시켜주는 거죠.
이 같은 일이 가능했던 것은 바로 제도의 허점 때문이었습니다. 강원도는 안심공제 청약 신청서에 기업은 기업 명의 계좌만, 근로자 개인은 본인 명의 통장에서만 자동이체가 가능하게 했습니다. 이 업체 근로자의 월급 명세서입니다. 월급에서 안심공제 15만 원을 차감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근로자 개인 통장에서도 15만 원이 안심공제로 빠져나갔습니다. 결국 근로자가 회사가 내야 할 몫과 본인 몫을 합쳐 30만 원을 부담한 것입니다.
좀 내야 될 몫을 이제 근로자한테 전가해가지고 하는 거잖아요. 그런 면에서는 이제 아무리 이제 혜택을 돌아간다 하더라도 제도의 취지 살리지 못한 거니까.
이게 사실일 경우 전문가들은 현행법상 보조금 편취에 해당된다고 말합니다.
보조금 편취는 사기죄와 마찬가지로 형사처분 대상입니다.
강원도가 보조하는 강원도의 보조금 부분을 사업주나 근로자가 편취하는 행위로 사기 행위로 볼 수가 있고요. 그 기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어떤 처벌의 수위가 높아질 수 있습니다.
해당 업체는 당초 제도 참여를 반대했지만 근로자들이 요구해 신청한 것이라고 반박했습니다.
대표님은 안 된다 그랬는데 분들이 그렇게 해서 넣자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렇게 해서 대표님한테 이익되는 게 없잖아요. 그래서 안 된다, 그건 안 된다고 하니까 팀장급 이상 그렇게 직원들이 그렇게라도 들기를 원합니다라고 돼서 그렇게 된 거예요.
강원도는 해당 업체에 대해 업체 측 지급분을 회사가 소급해서 지급하지 않을 경우 보조금을 회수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바로 해지 조치합니다. 해지하도록, 예, 그렇죠. 해지하도록 저희가 지침에는 그렇게 되어 있어요. 지원금은 회수하게 되고요. 본인이 부담한 금액에 대해서는 본인에게 지급을 하게 되는 거죠.
지난 2017년부터 제도를 시행한 강원도는 올해만 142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모두 6천 명의 근로자들에게 강원형 일자리 안심공제를 지원해왔습니다. 헬로TV뉴스 박건상입니다.
시민의 정부를 표방하는 민선 7기 춘천시장의 관용 차량에 시민의 혈세 1,500만 원으로 시트를 장착해 황제 의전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트를 바꾸거나 차량의 구조를 변경하면 허가를 받아야 하는데 이 역시도 전혀 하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장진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검정색 대형 RV 한 대가 춘천시청 주차장에 서 있습니다. 춘천시가 지난달 의전용으로 구매한 차량입니다. 배기량만 3,300cc, 대기오염을 감안해 경유 차량이 아닌 휘발유 차량으로 구입했습니다. 사용 기한이 넘은 의전용 차량을 대체하기 위해 구매했지만 실제로는 시장 전용 관용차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춘천시가 지난달 시장 전용 차량으로 구매한 차량입니다. 차량 가격만 약 6천만 원에 달하는데 더 큰 문제는 이 안에 시트를 1,500만 원을 들여서 교체했습니다. 교체한 시트에는 마사지 기능뿐 아니라 퍼스트 클래스급 팔 받침대와 대형 머리 받침, 그리고 전동식 다리 받침대까지 갖췄습니다. 하지만 시트를 교체하면 반드시 필요한 구조 변경 허가도 받지 않았습니다.
등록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걸 하셨습니다. 뭐 다음 검사일은 2023년이기 때문에 뭐 그 전에 또 어떻게 정리가 되면은 뭐 검사는 뭐 유효하게 갈 수 있겠죠. 하지만 현재 그 상황에서는 지금 불법이라는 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춘천시는 황제 의전에 불법 논란까지 제기되자 긴급 기자회견까지 열고 해명에 나섰습니다.
비서실과 소통이 좀 부족해서 물의를 일으킨 점, 또한 이제 구조 변경에 대해서는 절차를 면밀히 살피지 못한 점은 이제 사과드립니다.
춘천시장 관용차 운영 문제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춘천시는 지난해 6월 업무용 차량으로 전기 승용차를 구매했는데 이 역시도 시장 관용차로 사용됐습니다. 여기에 채 반년도 안 돼 관용차를 또 구입한 겁니다. 춘천시는 전기 승용차를 이번에 구매한 대형 RV로 교체할 계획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장거리 운행 시 불편하다는 게 교체 이유입니다.
장거리용으로는 이게 부족한 점이 있습니다. 주유도 불편한 점이 있고, 아시다시피 예전에 한번 또 몸이 불편해서 입원하신 적도 한번 있었습니다. 다.
하지만 현재 서류상 시장 관용 차량은 전임 시장이 타던 대형 세단뿐입니다. 춘천시가 지난 6개월간 시장 관용차 구입에만 시민 혈세 약 1억 2천만 원을 사용했습니다. 헬로TV뉴스 장진철입니다.
최근 전북 익산 잠정마을의 암 집단 발병 원인이 인근 퇴비 공장에서 나온 유해물질 때문으로 밝혀져 충격을 줬는데요. 횡성군에서도 퇴비 공장 때문에 인근 마을 주민들이 잇따라 암에 걸렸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우천면 마을인데 최근 7년 동안 주민 13명이 암에 걸리고 11명이 숨졌다고 합니다. 횡성군과 보건당국이 정밀 조사에 나섰습니다. 이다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횡성군 우천면 양정리의 한 주택입니다. 이 집에 사는 50대 여성 김모 씨는 최근 골수암 판정을 받아 항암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김 씨의 집은 농협의 위탁을 받아 퇴비를 생산하는 공장 바로 옆에 있습니다. 이 마을에는 김 씨 외에도 유독 암에 걸린 사람이 많습니다. 지난 2013년부터 최근까지 모두 13명이 암 진단을 받았고 이 중 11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주민들은 지난 2009년 마을에 들어선 퇴비 공장에서 나오는 유해가스를 원인으로 지목합니다.
그리고 퇴비 공장 인근 부근에 계시는 분들이 12명이 사망을 해서 그러면 전체적으로 뭐 한 90% 이상이 그 공장 부근에 계시는 분들이 사망을 했어요. 그래 가동 후 뭐 1년도 안 돼서부터 그냥 뭐 냄새, 악취 이거는 처음 와서 옆에 와서 직접 그 뭐 냄새를 맡지 않은 사람은 몰라요.
불안감이 커지면서 퇴비 공장과 주민 건강 이상의 인과관계를 밝혀달라는 국민신문고 민원도 올라왔습니다. 주민들의 이 같은 주장이 이어지자 횡성군과 보건당국은 이 퇴비 공장 인근의 토양과 대기 오염 여부에 대한 정밀조사에 들어갔습니다.
횡성 지역 내 또 다른 비료 공장은 전북 익산 잠정마을의 암 집단 발병 원인으로 밝혀진 담뱃잎 찌꺼기를 최근까지 반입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네, 지금 잠정마을 같은 경우는 가열 건조를 해가지고 예, 그 문제가 생기는 거잖아요. 저희 같은 경우는 그냥 숙성하는 거거든요.
이에 보건당국은 이번 정밀조사에 횡성 지역 내 퇴비 공장 두 곳도 포함했습니다. 횡성군은 주민들을 대상으로 긴급 건강검진을 실시하고 비료공장 민원 총괄 대응팀을 꾸려 위기 상황에 대응하기로 했습니다. 정밀 감식 결과는 늦어도 연내에 발표될 전망입니다. 헬로TV뉴스 이다혜입니다.
지난 10월 태풍 미탁으로 삼척 지역에서만 이재민 1000여 명이 발생했습니다. 벌써 두 달이나 지났지만 아직도 고통이 시달리는 이재민들이 적지 않습니다.
특히 복지 사각지대에 놓인 어린 아이들과 노인들의 사정이 심각한데요. 마음의 상처도 깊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들의 딱한 사연을 노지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10월 태풍 미탁 피해를 입은 삼척시 원덕읍의 한 시골 마을. 평생 이곳에서 살아온 80대 노인은 멍하니 집터를 바라보는 게 일상이 됐습니다. 50년을 넘게 살던 집은 하루 만에 산산조각 났습니다.
내가 사는 곳은 여 신남인데, 여기 신남이래요. 신남인데, 80년 내가 여기서 태어나고 84일이에요. <clears throat> 비가 와가지고 떠내려가지고 하나도 못 건지고
태풍 미탁 당시 삼척에 쏟아진 비는 약 400mm. 하늘이 뚫린 듯 내린 비에 80대 노부부는 당시 지붕 위에서 밤새 4시간을 버텨야 했습니다.
이 빠져버리면 그냥 가는 길이에요. 그래서 운임 다 지붕 우르고 막 어마이를 덜렁 들어서 올려버리고 그 내가 팔을 당기려고 올라갔지요. 거기서 4시간을 있었어요. 4시간.
어수선한 집터를 손수 정리해보기도 하지만 복구까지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막막합니다. 주택 전파의 경우 시에서 주택 피해 재난지원금 1,300만 원이 지원되지만 새로 집을 짓기엔 부족한 금액. 고령으로 몸이 여의치 않아 어업 활동을 그만두면서 돈을 벌기도 어려운 상황입니다.
추워서 일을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겨울에 지내지.
수마가 휩쓴 지 2달이 지났지만 복구까지는 아직도 갈 길이 멀기만 합니다. 수해를 입은 삼척 지역의 또 다른 마을. 아이 셋을 키우는 이현미 씨도 10월 태풍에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아들 왔어? 어? 어디 갔다 왔어요? 잘 갔다 잘 갔다 왔어요? 네. 신발 벗고 들어가고. 물 먹고 싶어. 물 먹고 싶어요? 알았어요.
지난 3월 이곳으로 이사를 온 이 씨는 불과 7개월여 만에 예상치 못한 재해를 입었습니다. 태풍 이후 수해 이재민용 구호물자가 도착했지만 아이들이 입을 만한 옷은 한 벌도 없었습니다.
옷이 없어가지고서는 막내 같은 경우는 진짜 팬티 입고 있다가 빨아서 입히고, 둘째 같은 경우는 여자 이렇게 수해 물품으로 이거 접어서 입히고, 근데 친구들한테 조금 핑크색이니까는 놀림 좀 당하고 그랬었거든요. 큰애도 계속 똑같은 옷이니까는 솔직히 너는 맨날 이 옷 입냐고.
사정이 어렵다 보니 아이들은 큰 바지와 어른용 점퍼를 입어야만 했습니다.
보이시죠?
아, 여기 끌고 다녀요?
네, 끌고 다녀가지고서는 이게 질질질 이렇게 두 번 접어도 안 되더라고요.
남편은 근처 두부 공장에서 일을 하고 있지만 벌이는 매달 150만 원 정도로 차상위 계층에 해당합니다. 이런 상황에 갑작스럽게 들이닥친 태풍은 아이들에게 더 큰 상처로 남았습니다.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차를 갈 데가 잘 없었어요.
기억나는 거 있어요?
핑크색 줄무늬 옷 그거요.
이제 초등학교 4학년이 된 첫째 아들은 아직까지도 빗소리에 잠을 설치기도 합니다.
저희 집에 있던 뭐 저희가 덮고 자던 이불이나 뭐 그런 것들을 버리고 가구 몇 가지도 버리고 그랬는데.
비가 와서 좀 싫은 점도 이제 좀 많아졌어요?
네. 비만 오면 또 그럴까 봐 잠을 좀 못 자기도.
이달 초 주택 복구가 완료되면서 임시주택 생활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온 아이들. 보금자리는 되찾았지만 2달 전 태풍의 기억은 아이들이 극복해야 할 마음의 상처가 됐습니다. 마을 뒤편 굴다리를 넘어가자 산능선 아래 작은 주택 여러 채가 모여 있습니다. 태풍의 여파로 뼈대만 남은 집. 이곳에 70대 노인이 살고 있습니다. 태풍 당시 이 노인은 홀로 새벽까지 물을 퍼내야 했습니다. 귀가 들리지 않아 비가 오는 줄도 몰랐습니다.
말씀을 하시는데 안 들리시니까 그러시는 거죠.
나 잘 모르겠다, 뭐.
휴대폰도 없던 김 할아버지는 태풍 다음 날 오전 10시가 되어서야 119 구조대에 발견돼 구조됐습니다.
혼자 살아. 밥 먹어서 억지로 하면 되지. 밥에서 죽 되면 죽 먹고 밥 되면 밥 먹고 그래. 핸드폰도 없고 대래대래 그저 사는 거야.
겨우 목숨은 건졌지만 집 앞은 아직 수해 현장 그대로입니다. 태풍 때 밀려온 쓰레기 더미가 나뒹굴고 무너져가는 집도 방치돼 있습니다. 국유지에 판넬과 벽돌을 얹어 만든 주택으로 공식적으로는 건축물 대장에 등록되지 않은 불법 건축물이기 때문입니다. 태풍 이후 김 할아버지의 삶은 철거 대상으로 전락했습니다.
그 친구가 죽지 않지. 숨이 안 떨어지고 처음부터 대신 먹어야 사는 거야. 그래 억지로 하자 그래가지고.
수해를 입은 집 말고는 마땅히 머무를 곳도 없는 실정. 복지 사각지대에 놓인 노인과 어린이에게 수해는 더 가혹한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노지영입니다.
고교 시절은 교정의 아늑함보다는 빡빡한 수업과 반복되는 시험이 먼저 떠오르기도 하는데요. 학창 시절을 더욱더 아름답게 추억하기 위해 춘천의 한 고등학교 학생들이 교내에서 소통 공간을 직접 만들었다고 합니다.
동아리 활동을 통해 배운 목공 실력을 최대한 발휘한 소통 공간은 단순히 학업만을 위한 학교가 아닌 서로의 고민과 꿈을 나누는 장소로 승화시켰다고 합니다. 한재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춘천의 한 고등학교 작업실. 목재를 재단하고 다듬는 학생들의 모습이 어느 때보다 진지합니다. 알맞은 길이와 크기를 재 나무를 절단하고 거친 부분을 매끄럽게 만드는 작업도 신중을 기합니다. 졸업을 앞둔 3학년 학생들이 후배들을 위해 교내 소통 공간을 만드는 작업입니다. 목공 동아리 활동을 한 6명은 도안 설계부터 재료 선택, 제작까지 모든 과정에 직접 참여했습니다. 교정을 더욱 아늑한 소통 공간으로 만들어 후배들이 더 많은 추억과 꿈을 나눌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남고다 보니까 애들이 좀 과격한 성향도 있고 이제 대화를 잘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대화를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공간이 필요했는데 기존에 있던 곳은 이제 좀 낡고 이래가지고 좀 부족했죠. 낡거나 부족해가지고 아, 우리가 그런 공간을 한번 만들어 보자 싶어서.
하루 4시간씩 두 달을 꼬박 매달린 작업. 서툰 솜씨지만 또래의 마음을 담은 소통 공간은 작은 집 모양으로 탄생했습니다. 비를 피할 수 있고 원목 특유의 아늑함이 더해져 편안한 분위기도 자아냅니다.
비 올 때 그냥 지붕, 다른 정자들은 지붕이 없는데 저희는 지붕에 천막도 이제 깔아서 비도 맞고 밤에도 막 기능반 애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둡지 않게 위에 불도 하나 달아놨습니다. 애들이 가장 편하게 쉴 수 있게.
학교는 후배들에 대한 사랑을 담아 만든 작품을 이달 중 매점 앞에 설치할 예정입니다. 또 학교 감성화 사업 등을 통해 교정을 꾸며 학생들이 함께 어우러지고 소통할 수 있도록 합니다.
졸업 후에도 자기들이 만든 공간이 남아있을 수 있고 또 저희가 졸업 앨범 촬영하는 데 있어서도 이 공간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고 선배들이 만든 그런 공간에서 대화를 나눈다면은 좀 더 감성이 풍부해지고 또 나아가서는 학교 생활의 즐거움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세상에 하나뿐인 작품인 소통 공간이 학업 중심의 학교를 함께 꿈을 키우고 우정을 나누는 추억의 공간으로 탈바꿈시켰습니다. 헬로TV뉴스 한재영입니다.
이어서 날씨입니다. 지난주에는 한파가 기승을 부리더니 이번 주에는 추위 대신 미세먼지 공습이 시작됐습니다. 우리도 저녁 밤사이 중국발 스모그가 추가로 유입되며 화요일에는 도내 곳곳에 약한 눈비 소식은 있지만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농도가 모두 나쁨 수준까지 치솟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으로 헬로TV 뉴스를 마칩니다.
헬로TV 뉴스는 지영민과 함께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